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퍼피파인 실로 방석을 떠볼 건데요. 여기서 방석은 퍼피파인 실 두 타래로 사십이 센티미터를 뜨실 수 있고, 러그는 퍼피파인 실 다섯 타래로 육십칠 센티미터를 뜨실 수 있어요. 그래서 뜨는 방법이 같아서 방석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가운데를 잘라서 쭉 길게 펴주세요. 세 개 정도 필게요. 이렇게 실을, 동그란 실을 길게 꼬리실처럼 풀어줬고요. 요거는 이제 꼬리실이라고 명칭을 할게요. 요 꼬리실로 동그란 매직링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잡고 긴 꼬리실이 아래로 가게 매직링을 잡아주세요. 매직링에 코바늘을 넣고 첫 번째 코를 빼주세요. 살짝 빼주시고 두 번째 코도, 두 번째 코도 매직링에 코바늘을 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빼주세요. 세 번째는 그대로 두세요. 세 번째는 그대로 두고 네 번째 코에다가, 네 번째 코는 매직링에 넣지 않아요. 그리고 걸어서 첫 번째, 두 번째 코를 통과시켜 주세요. 얘는 러그, 방석이랑 러그의 반대편에 나오는 그 나오는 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해줬고요. 네, 짧은뜨기를 여섯 번 할 건데요. 지금 고리가 하나 있으니까, 코가 하나 걸려 있으니까 매직링에 코바늘을 넣어서 다섯 번째 코를 빼주세요. 그러면 두 개의 고리가 생겼죠. 그리고 여섯 번째 코는 건너뛰고 일곱 번째 코를 빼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하시면 돼요. 지금 고, 코가 하나 있으니까 매직링에 넣어서 하나 빼고 하나는 건너뛰고 매직링에 넣지 않고 코바늘을 바로 넣어서 두 코에서 쇽 빼주시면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가 나왔어요. 이제 세 개 더 할게요. 요렇게 지금 여섯 코를 떴어요. 요렇게 됐으면 여기 매직링을 만들었던 꼬리실을 살살살 달래가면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매직링을 꽉 조여야 여기가 벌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 근데 너무 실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으니까 끊어질 수 있어요. 너무 확 잡아당기면 안 돼요. 살살살 잡아당겨 주시고 이제 이쪽으로 시작을 할게요. 여기가 첫 번째 코인데 첫 번째 코도 똑같아요. 보세요. 첫 번째, 여기다 꽂는 거 아니에요. 여기 두 개짜리. 얘네들은 요렇게 건너뛰게 밖으로 놓아주셔야 돼요. 방향이 실 뒤편으로 계속 가게. 우리가 뜨는 실. 그래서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죠. 보시면 이렇게 뜨다가 얘를 뜨면 안 돼요. 여기 우리가 건너뛴 실을 뜨지 말고 여기 있는 실들로 첫 번째 그대로 빼주고, 네, 그리고 얘는 건너뛰고 여기서 이렇게 빼주시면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돼요. 첫 번째 코가 나중에 찾기가 어려워요. 그럴 땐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죠. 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네, 우리는 한 코에 두 개씩 늘려갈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지금 뜬 자리에다가 한 번 더 떠줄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고 여기가 뜬 자리예요. 뜬 자리에다가 하나를 더 떠주시는데 바로 빼주고 하나 건너뛰고 빼주시고 이제 두 개 떴고요. 그 앞에 여기 주시고 건너뛰고 이렇게 빼주시고 또 두 개 뜨는 거죠. 여기 금방 뜬 자리 여기에요. 빼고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늘려뜨기 했어요. 이렇게 떠주시고 나면 얘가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오그라들 때는 이렇게 살짝 펴주세요. 지금 여기 매직링에서 여섯 개 뜨고 두 개씩 늘려뜨기 했어요. 이번에는 삼 단인데 지금부터는 한 코 뜨고 늘리고 한 코 뜨고 늘리고 들어갈게요. 네, 첫 코예요. 여기서 빼놓은 실하고 우리가 뜰 실을 잘 살펴주세요. 빼시고, 아이고, 이렇게 한 코 뜨고 한 코 뜨면 얘 빼줘야죠.
첫 코에 걸어주세요. 보면 이렇게 보면 코가 보여요. 한 코 떴고요. 여기는 이제 두 코 넣어서 두 개 떴어요. 한 코에 두 줄 떴죠. 두 줄이 생겼죠? 또 옆 코로 가서 됐고요. 여기서도 이제 다음 단 뜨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늘려주세요. 이제 두 코 뜨고 늘리기, 두 코 뜨고 늘리기. 이제 단이 올라가면 뜨는 코가 하나씩 늘어나면 돼요. 지금 한 코 뜨고 늘리기, 이번에는 두 코 뜨고 늘리기, 그 다음에는 세 코 뜨고 늘리기, 그 다음은 네 코 뜨고 늘리기, 이제 두 코 뜨고 늘리기. 여기 첫 번째 코 들어갈게요. 네, 지금 몇 단을 떴냐면 한 단, 두 단, 세 단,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을 떴어요. 여덟 단을 떴는데 여덟 코하고 한 코 늘려준 게 아니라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매직링에 짧은뜨기 하고 두 번째 한 코마다 늘려주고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단에서 한 코하고 두 코 늘려주고 네 번째 단에서 두 코하고 한 코 늘려주고 이렇게 해서 여덟 번째 단에는 여섯 코하고 한 코 늘려주기를 했어요. 여기서 실을 자를 건데 자르실 때는 여기 지금 코가 여기 매달려 있는 제일 끝에 코에다가 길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잘라주시고 실은 바로 뜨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도, 여기도 멀리 멀리 이렇게, 네, 이렇게 실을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여기서 끌고 와야죠. 네, 매직링 잠깐 빼주고요. 여기서 한 코 늘려, 어, 빼주시고 똑같이 좀 건너뛰고 한 코 해주시고 이렇게 그냥 실 색깔 변경, 실 바꿈 하시면 돼요. 첫 코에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그냥 뜨는 것처럼 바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지금 아홉 번째 단을 뜨고 있어요. 그래서 일곱 코 하고 늘리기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일곱 코 하다 보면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한 네 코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서 조금 길게 했어요. 가운데 연결 부분 다 잘라주시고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이게 그냥 뜨다 보면 그냥 번호 세다가 쭉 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한 코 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코 하고 여덟 번째 늘려주니까 여기다가 늘려주는 데에다가 표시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실 색깔이 바뀌어서 코 세는 거는 쉬운데 그래도 헷갈리지 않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건너뛰고 빼주시고, 헉, 여기 왔죠? 여기서 이제 이거 빼주시고 건너뛰고 똑같이 그 대신 같은 코에, 지금 실이 바뀌니까 잘 보이죠? 같은 코에 넣어서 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그럼 두 번 떴죠? 보시면 한 단, 두 단, 두 단 늘려주고 이제 여기 하늘색으로 바꿔주려고 해요. 실 바꾸는 건 아까랑 똑같아요. 여기 끝에 멀리 잘라주고 아까 잘랐던 실을 찾아서 첫 코에 넣어서 얘를 빼주세요. 그리고 아, 얘를 빼고 합시다. 하나 건너뛰고 똑같이 이렇게 빼주기. 이번에는 아홉 코 하고 열 코째 늘려주기. 네, 하늘색 실이 조금 남아있어서 이 정도 더 떠줬어요. 그리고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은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여기에 고리가 하나 있어서 하나 떠주고 시작할게요. 빼주고 여기서 하나 여기로 건너뛰고 이렇게 연결. 그러면 또 연결이 됐죠. 뜨는 순서대로 그냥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제 한 바퀴만 돌리고 마무리할 때 사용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 이 한 바퀴 뜨고 나서 남은 실은 또 뜨지 마시고 이제 마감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또 열한 단 뜨고 늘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단수링 뺀 곳에 그대로 넣으셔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랑뜨기는 하나만 요 한 코에 요 한 코에 반을 갈라서 이렇게 이랑뜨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코에 두 줄이 있으면 코에다 넣으시고 빼서 빼서 두 번 빼면 됩니다. 지금 이랑뜨기를 떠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이제 여기는 여기 마무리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얘들도 가운데 네, 꼬리실 하실 때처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얘를 쭉 음, 이렇게 해서 쭉 잡아 당기고 이렇게 쭉 잡아 당겨주시고, 이 실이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돼 있어서 너무 확 잡아 당기시면, 음, 실이 풀어질 수도 있고 끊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서 마감 한번 할게요. 그래서 주시고 매듭, 매듭 한번 잡아주시고 이렇게 매듭 잡아주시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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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게요. 여기서 그냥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다가 옆으로 이제 여기서 마감할게요. 또 꺾어주시고 똑같은 곳에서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묶어주시고 여기서 네, 이렇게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슉. 그리고 요 실, 아까 있던 꼬리실도 옆으로 옆으로 살짝 보내줄게요. 요게 십삼 단까지 떴을 때 요 사이즈예요. 그리고 보시면 약간 요렇게 각이 진 느낌이 나죠? 요럴 때는 이렇게 살짝 살짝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예쁜 방석이 되고요. 여기다가 더 크게 러그를 뜨고 싶으시면 똑같은 방법으로 쭉쭉쭉 원하는 사이즈만큼 떠주시면 러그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오늘 퍼피파인 실로 방석 만들기 완성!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